안녕하세요. 소유튜브입니다. 이 비가 아까 자정 12시부터 많이 오기 시작해서 이게 내일 아침까지 온다고 하네요. 제 오토바이는 어찌 해놨냐, 여기가 경기도예요. 경기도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바람이 안 불 것으로 예상을 해서 제 자전거 그리고 오토바이인데 보시면 물이 되게 고여 있어요. 이거는 뭐 밑에 저기 빨래집게도 꽂아놨고, 보시면 아시겠지만 곳곳에 빨래집게 꽂아놨고, 밑에 이렇게 쪼여매서 저는 요렇게 세워놨습니다. 메인 스탠드로 세워놨고요. 일단은 바람이 많이 안 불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거든요, 경기도는. 근데 통영이나 부산 남부지방은 아마 바람이 많이 불 거예요. 비 피해 없도록, 태풍 재난 피해 없도록 남부지방에 계신 분들은 미리미리 대비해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쇼튜브였습니다. 안녕.